여자들이 요즘 이상형 얘기할 때 국룰이잖아요. 뭐 어떤 남자 만나고 싶으세요 할 때 아 저는 제가 존경할 수 있을 만한 남자요라고 하면은 남자들이 거기에 이제 이 한녀 또 김치녀 종특 나와가지고 자기가 이제 빨아먹을 수 있는 남자를 얘기하는 거다 그러면서 막 완전히 막 노발대발을 하는데, 물론 그런 여자들도 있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존경은 부분을 남자가 갖고 있으면 돼요. 제가 남자친구보다 능력이 훨씬 좋은데 결혼 생각이 있어요. 남자친구가 장난식으로 그럼 나 주부하고 싶다고 하는데 저도 제 일에 집중하고 싶고 남자친구가 서포트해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남자친구가 나중에 자격지심을 느낄까봐 걱정입니다. 남자가 가정주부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리섭님 대신해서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어 맞아요. 저게 조금 위험하기는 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남자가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야 됩니다. 남자가 전업주부를 하면서 서로 불화가 없으려면은 일단, 그리고 여자도 진심으로 남자한테 그 어떤 리스펙하는 부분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요즘 남자들이 여자들이 저는 존경하는 남자를 만나고 싶어요 라는 거에 대한 노이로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요즘 이상형 얘기할 때 국룰이잖아요. 뭐 어떤 남자 만나고 싶으세요 할 때 아 저는 제가 존경할 수 있을 만한 남자요 라고 하면은 남자들이 거기에 이제 이 한녀 또 김치녀 종특 나와가지고 존경할 수 있는 남자라고 하면서 자기가 이제 빨아먹을 수 있는 남자를 얘기하는 거다, 그걸 저렇게 돌려 말하는 거다 라면서 막 완전히 막 노발대발을 하는데, 물론 그런 여자들도 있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존경은 그런 거예요. 여자가 갖지 못한 부분을 남자가 갖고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여자가 돈을 많이 벌어도 여자가 느끼기에 이 남자가 나보다 좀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거나, 그러니까 이게 여자가 콩깍지가 씌었든 안 씌었든 간에 약간 그런 것도 있어. 남들은 내 남자를 어떻게 보든지 간에 내 남자는 지금 그냥 안 해서 그냥 안 하는 거야. 내 남자는 분명히 하려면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안 하는 것뿐이야. 그러니까 여자가 사랑에 눈이 뒤집히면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예를 들어 저희 와이프도 제가 맘만 먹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오히려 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 오히려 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데 우리 와이프는 내가 마음을 안 먹어가지고 뭐 그냥 안 하는 거라고 생각해. 그냥 내가 그냥 별로 욕심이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냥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마음만 먹으면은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와이프보다 돈이 없어도 와이프는 이제 저를 리스펙하는 거거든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저랑 저희 와이프의 관계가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뭐 장윤정님네 커플 같은 경우에도 장윤정님이 돈을 훨씬 더 그 도경완님보다 많이 벌고 재산도 훨씬 더 압도적으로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뭐냐면은 도경완님은 약간 그 공부를 잘하고 되게 똑똑한 타입이잖아요. 장윤정님은 약간 예체능 종사하시는 분이고, 이런 경우에는 둘이 노선이 완전히 다르다 보니까 장윤정님이 돈을 더 잘 버는데도 불구하고 도경완님을 이제 존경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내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뭐 공부라든지 어떤 말을 잘하는 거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리스펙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실제로도 그 여자가 돈이 많은데 남자랑 그 결혼하는 경우가 정확하게 존경할 만한 부분이 있어서입니다. 굳이 돈적인 부분이 아니어도 어떤 이 남자랑 대화를 해보면은 어떤 뭐 이 이 남자의 어떤 자상함에서 리스펙이 있을 수가 있고, 나는 되게 여자가 다혈질이야. 여자가 돈을 어느 정도 잘 번다는 거는 남성 호르몬이 여자치고 되게 많다는 증거거든요. 그래서 여자 입장에서 오히려 남자보다 더 불같이 화를 내는 거지. 근데 여자는 되게 다혈질이고 막 미쳐서 날뛰는 성격인데 남자는 되게 여유가 많은 스타일인 거지. 돈적인 여유가 아니라 아량 같은 게 넓고 되게 사람이 감정 기복 같은 게 없어. 그러면 감정 기복이 막 이렇게 널뛰는 여자 같은 경우에는 감정 기복 없는 남자랑 있을 때 되게 그 안정감 같은 거를 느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내가 갖지 못한 나의 단점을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줄 수 있는 남자를 보면은 여자는 이게 리스펙이 생겨요. 와, 이 남자 되게 대단하다. 왜냐면 내가 그 부분에서 그만큼 취약하기 때문에 내가 갖지 못한 거를 갖고 있는 남자를 봤을 때 되게 존경할 만하다라고 이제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남성분들이 여자들이 뭐 존경할 수 있을 만한 남자를 좋아한다라고 하는 거를 가지고 너무 막 그렇게 안 좋게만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여자의 그러면 어떤 부분을 채워줄 수 있을까, 어떤 부분을 채우면서 존경심을 느끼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보다 능력이 훨씬 좋은데 결혼 생각이 있으시다는 저 여성분은 남자친구의 자존감이 어떤지 성향이 어떤지 이런 거를 먼저 냉정하게 판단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잘못하다가 남자친구가 어떤 돈적인 욕심이 많은 사람인데 능력이 안 돼가지고 돈을 못 벌어서 가정주부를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면은 이거는 그 관계는 파국으로 좀 치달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남자친구 자체가 애초에 약간 조금 한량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돈 욕심이 막 크게 없어. 그냥 약간 지적 탐구 이런 거를 좋아하는 거야. 약간 그 아이엔티피 타입인 거야. <laughs> 찐따들이 보통 아이엔티피에 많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보통 막 돈에 막 이렇게 미쳐서 사는 것보다는 그냥 지적 욕망, 어떤 뭐 우주의 신비 막 이런 거에 관심이 많단 말이에요. 뭐 과학적 사실, 그냥 덕후들이 많죠, 덕후들. <laughs> 그래서 어떤 여자가 돈 버는 거에 대해서 막 그렇게까지 긁히지 않아. 그래가지고 어, 어차피 내 여자친구가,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돈 잘 벌고 혼자 외벌이를 해도 된다고 하니까 나는 집에서 살림하면서 서포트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내 취미생활하면서 즐길 수 있겠다라는 성향이 확실한 남자면은 이제 결혼해도 되는데, 남자도 사실은 남성 호르몬이 되게 높아. 나도 남자가 직접 돈을 벌고 싶어하는 남자야. 근데 능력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집에서 가정주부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관계는 파국으로 치닫는 거죠. 마르크스 아내가 부자였다는, 저거는 저도 뭐 사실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런 경우가 많아요. 이거는 그 <laughs> 제 아, 이거 강의 팔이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제 강의에서 좀 정확하게 얘기를 해놨는데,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방구석 철학가잖아요. 그냥 사실 방구석 유튜버들이 과거에 태어났으면 사실 철학가들이야. <laughs> 방구석에서 존나 생산성 있는 일은 하나도 안 하면서 그냥 앉아가지고 씨발 뭐 세상 통달한 것 마냥 그 <laughs> 존나 뇌피셜 망상 씨부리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입을 털어가지고 막 백만 유튜버 되는 사람들은 예전으로 따졌으면은 이제 니체, 쇼펜하우어 이런 사람들이라고 보면 되는 거고. <laughs> 그래가지고 남자가 자기 어떤 소신이나 철학 같은 거를 가지고 돈도 안 되는 건데도 막 이렇게 막 멋지게 남들 앞에서 막 얘기를 하고 막 사람들을 설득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매력을 느끼는 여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 와이프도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저를 좋아한 것도 있는 거죠. 일본 정치인 중에 기둥서방 많음. 기둥서방 우리나라에도 많아요. <laughs> 제 주변에도 얼마나 많은데.
근데 그런 얘기 해봤자 이제 일반적인 남성분들은 현실성 없는 얘기한다고 욕하고 그러니까 얘기를 안 하지. 집에서 책 보는 안경잡이 찐따 얘기 제 얘기인 줄. 오컴의 면도날이라는 일단 닉네임부터가 정말 어울리시네요. <laughs> 근데 그 상태에서 어떤 말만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갖추고 외적인 것만 조금 이렇게 꾸미고 하면은 나보다 돈 많은 여자랑도 그 연애하고 다 할 수 있어요. 찬우님을 비하하고 싶은 의도가 아니라 정말 머리가 크고 키가 작은 사람은 인스타 인플루언서 같이 외모적으로 뛰어난 여성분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있어요. 많아요. 아니 여러분들 뭐 인스타 인플루언서들이나 연예인분들 같은 경우에 무조건 존잘남하고만 결혼하는 거 봤나요? 근데 찬우는 이제 자기의 색깔을 잘못 잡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자기 객관화를 냉정하게 한 다음에 저는 어디를 가든 누구한테 가든 항상 저는 제가 못생겼다고 얘기합니다. 못생겼다고 얘기하고 예를 들어 누가 막 저한테 뭐 잘생겼다고 하면은 아 뭐 왜 그러세요? 제가 뭐 잘못했어요? 막 난 오히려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은 내 경쟁 상대는요 못생긴 남자가 되는 거야. 내 카테고리를 내가 글로 집어넣는 거야. 그럼 내가 이 중에서는 상위권이 될 수 있어. 그러면 내가 여기서는 이제 훈훈하다, 리섭님 정도면 괜찮다, 리섭 오빠 정도면 훈훈하지, 리섭 오빠 정도면 잘생긴 거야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 근데 내가 말도 안 되게 찬우처럼, 찬우는 지가 맨날 존잘남이라고 하잖아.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얘는 메타인지가 개빠가지고. 그러면은 얘 라이벌은 갑자기 얘 카테고리를 지가 지 무덤을 파는 거야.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저 같은 사람이 저 정도면 존잘남이죠 하면은 내 카테고리를 자동으로 내 라이벌을 차은우로 만들어버리는 거거든. 이거는 완전히 똥볼을 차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하는 말이 그냥 평균적인 일반적인 한남이면은 존잘남, 치명적인 컨셉 이런 거를 잡으면 절대 안 되고 그냥 유쾌하고 약간 나이스 가이 이런 컨셉을 잡아야 된다니까요. 그러면은 훈남이라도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훈남 정도만 돼도 연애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찬우 같은 경우에는 아예 컨셉을 잘못 잡아버렸잖아. 자기는 G드래곤이 아닌데 G드래곤인 것처럼 컨셉을 잡고 맨날 반지를 무슨 뭐 네다섯 개씩 끼고 다니고 여자들이 혐오할 만한 짓이란 혐오감 드는 짓은 다 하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걔는. 리섭님 티셔츠 세 벌 다 했는데 입으면 레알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두 배 잘생겨지. <laughs> 아, 감사합니다. 형님 옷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섯 벌 샀습니다. 어깨 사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헬리니인데 옷 입으니 완전 흑자일스님 어깨 돼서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리섭님 서른일곱 살 여자입니다. 비혼입니다. 남자들은 비혼 여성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근데 서른일곱 살 여성분이 비혼이라고 하는 거는 전 추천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뭐 이십 대 때부터 비혼이었든 삼십 대 때부터 비혼이었든 마찬가지로 이거는 약간 내 얼굴에 침을 뱉는 행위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스물일곱 살 여자가 비혼이라 그러면은 남자들이 뭐 그거는 뭐 어느 정도 뭐 그냥 그런가 보다, 저 사람 가치관인가 보다 하는데 서른일곱 살 여자가 비혼이라고 하면은 거의 뒤에서 조롱을 많이 당해요. 앞에서는 당연히 존중한다고 하지만 이것도 제가 진짜 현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삼십 대 후반인 여자가, 중후반인 여자가 나는 비혼이야 하면서 다니면은 그냥 어차피 못 갈 거 저렇게라도 질러고 다니는구나 라는 식으로 남자들이 대부분 받아들입니다. 그래가지고 굳이 그런 얘기, 아니 그러니까 약간 나는 이런 거야. 뭐 비혼이다 뭐다 이런 거를 굳이 얘기할 필요도 없고, 예를 들어 채식주의 같은 경우에도 나 혼자 조용히 채식을 하면 돼. <laughs> 근데 막 비혼이라는 사람들, 채식주의자라는 사람들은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자꾸만 나는 채식주의자야, 나는 비혼주의자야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굳이 왜 그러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본인이 그냥 정말 비혼이다, 결혼할 능력이 되는데도 그냥 난 비혼으로 살고 싶다는 거는 전 존중을 하지만, 굳이 남들 앞에서 본인 나이가 서른일곱 살이면 그런 얘기를 하면은 그 조롱과 비웃음밖에 안 당합니다, 현실적으로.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 굳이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리섭님 혹시 여친하고 데이트를 할 때 맛집을 찾는 기준이 있으실까요? 모쏠이고 그런 맛집 검색은 처음이라는 가정하에서요. 어 맛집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좀 분위기 좋은데, 그러니까 내가 좀 멋져 보일 수 있는 분위기를 가진 데를 찾는 게 오히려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왜 자꾸, 그러니까 연애를 안 해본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슨 뭐 맛있는 걸 먹여가지고 여자를 꼬시려고 하는데 무슨 뭐 허영만의 뭐 식객 뭐 이런 거 찍으실 생각이세요? <laughs> 아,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거는 예쁜 여자, 착한 여자, 개념 있는 여자, 몸매 좋은 여자지 나랑 같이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니는 여자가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무슨 맛집 같은 데를 데리고 간다고 해가지고 나에 대한 호감도가 뭐 올라가고 이런 일은 생기지 않아요. 차라리 어떤 뭐 은은한 조명이 있는 이런 데, 예를 들어 무슨 뭐 형광등에서 밥이 나오는데 거기가 엄청난 맛집이야. 그럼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내 피부가, 내 모공, 어떤 울긋불긋한 것들이 뭐 내 수염 자국 이런 것들이 진짜 적나라하게 보이는데 맛있는 곳, 이런 데를 간 거보다 그냥 맛은 평범하더라도 어떤 조명 같은 것들이 좋아가지고 내 피부 같은 것들도 커버를 좀 해주고 내가 되게 이목구비가 또렷하게 보여질 수 있는 이런 데를 찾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여자를 만난다고 뭐 맛집을 찾고 있고 이거는 아무 의미 없어요. 리섭님 패션 고자인데 자켓은 뭘 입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대학생인데 어떨 걸 사야 할까요? 어깨 넓어 보이려면. 근데 일단 봄옷은 사지 마세요. 대학생이시면은. 이게 대학생분들은 봄, 가을 옷은요 어느 정도 내가 재정 상태에 여유가 생겼을 때 사는 겁니다. 이거 옷 사보신 분들은 공감하실걸요? 봄옷 같은 거 사잖아? 한두 번 입으면 바로 여름 와. 가을 옷 사잖아? 한두 번 입으면 바로 겨울 와. 못 입어. 그래서 이거는 정말 내가 돈을 어느 정도 벌어가지고 여유가 되는 사람들이나 봄, 가을 옷을 사는 거고요. 웬만하면은 그냥 겨울옷, 여름옷만 사가지고 이걸로 버티는 겁니다. 어차피 봄, 가을 요즘 엄청 짧아져가지고 막 한 길어야 이 주거든요. 이거는 그냥 버틸 수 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뭐 봄 된다고 뭐 봄 자켓을 사야 된다느니 뭐 가을 된다고 뭐 트렌치 코트를 사야 된다는 이런 분들이 있는데 대학생들은 이런 거 안 사도 돼요. 그냥 청자켓 좋아요라고 하시는데 청자켓 당연히 좋기는 한데 그거 얼마 못 입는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대학생한테는 차라리 좀 예쁜 이너를 좀 더 사는 거를 추천하고, 어차피 이너는 사면은 겨울에도 활용할 수 있고 여름에도 단품으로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그 정도를 추천하고, 차라리 살 거면은 이제 핏 좋은 바지 같은 거 사는 거를 추천하지, 봄, 가을 아이템을 사는 거는 진짜 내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을 때 사는 겁니다. 여친 많이 사귀었을 것 같다는 가벼운 이미지인가요? 아니요, 저 그런 게 바로 그린라이트입니다. <laughs> 그런 게 바로 그린라이트예요. 리섭님 안녕하세요. 스무 살 여잔데 리섭님 영상 보고 진짜 인생 제대로 살아보고 싶어서 질문드려요. 성형 계획이 있는데 해서 예뻐지면 당연히 인생이 더 좋아지겠지만 이 남자가 성형한 여자라 먹보라고 생각해서 다가오는 건지 아닌지 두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겁이 많은 걸까요? 아니, 겁이 많은 거 맞습니다. 왜냐면은 성형한 여자가 아니면은 먹보하려고 다가오는 남자들이 없을 것 같나요? 똑같아요. <laughs> 남자들이 막 인생 난이도가 여자보다 높다 어쩐다 하는데 여자들은 그 풍요 속의 빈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자는 남자가 나한테 다가올 때 이 남자가 나를 정말 먹보를 하려고 다가오는 건지 정말 사랑을 하려고 다가오는 건지를 한번 걸러내야 되는 그 선구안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 선구안을 갖기가 진짜 힘듭니다. 왜냐면은 대부분의 남자들은 자기가 지금 성욕에 미쳐 있는 건지 정말 이 여자를 사랑하는 건지를 구분을 못하기 때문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 성형을 한다고 해서 먹보하려고 다가오는 남자들이 많아진다, 이건 아니에요. 먹보하려고 다가오는 그냥 남자 수 전체가 많아질 수는 있죠. 접근하는 남자 수 전체가. 그냥 확률은 똑같이 비율이 예를 들어 먹보하려고 다가오는 남자가 한 다섯 명 있으면 진짜 사랑해서 다가오는 남자가 다섯 명 똑같이 있는 상태야. 근데 성형을 해서 더 예뻐져가지고 백 명이 나한테 들이대. 그럼 당연히 오십 명은 먹보하려고 오십 명은 진짜 사랑해서 이렇게 똑같이 가는 겁니다. 당연히 절대적인 수치로 계산을 하면은 당연히 먹보하려는 남자들이 많이 들이대겠지만 그만큼 나를 좋아해서 들이대는 남자도 많아지는 거라서 그런 걱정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남자친구가 전 여자친구랑 헤어진 게 자꾸 집에 자주 불러서 성관계를 하니까 몸만 탐하는 줄 알고 말하니 기분 나빠서 헤어졌다는데 저는 그건 상관없는데 결혼 얘기가 없고 사귀면서 성관계를 자주 가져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요. 저를 섹파로 보는 걸까요? 와, 이거는 약간 굉장히 수준 높은 가스라이팅일 수도 있고 진짜일 수도 있고 그러네. 남자의 어떤 성향을 조금 보긴 봐야 될 것 같네요. 이게 여자들이 오빠는 나 이러려고 만나라는 거를 애초에 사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가스라이팅을 해놓는 거거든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나 이전 여자랑 그래서 헤어졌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이 여자가 나한테 빠졌다는 게 확실할 때 나는 이전 여자친구랑 관계를 할 때 이 여자가 한 번이라도 튕기면 나는 정이 확 떨어진다. 그래서 그, 그전 여자들이랑도 얘가 한 번이라도 튕기면 난 다 헤어졌었다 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버리면은 여자가 몸이 안 좋고 오늘은 별로 하고 싶지 않아도 이제 거절을 하지 못하고 그런 식으로 하게 되는 경우가 조금은 있어가지고 이거는 조금 어 본인이 잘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 제가 그 남자친구분이 성향이 어떤지도 모르고 어떤 뉘앙스로 얘기를 했는지도 모르고 그게 진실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혹시 썸녀가 저를 만나기 전에 만난 썸남 얘기를 꺼내는 건 적색 신호인가요? 어 이거는 그냥 그 여자의 지능에 있어서 적색 신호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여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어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관심이 없어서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썸남 얘기는. 그거 갖다가 호감 지수를 그 어떻게 가늠할 수는 없어요. 근데 어찌됐건 간에 내 앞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여자 입장에서 똑똑한 선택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얘기를 지껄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이제 외모가 어느 정도 뛰어나더라도 할 말 못할 말을 구분할 수 있는 지능이 없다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laughs> 이성님은 이십 대 때 정이 떨어져서 헤어지자고 했는데도 여자친구가 계속해서 붙잡으면 어떻게 하셨었나요? 전 차단했습니다. 저는 이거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여지를 주지 않는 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에 대한 가장 완벽한 예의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나는 얘랑 끝까지 가지도 않을 거고 만나봐야 나는 끝이 정해져 있는데 내가 착한 사람이 되려는 이유로 제대로 끊어내지 못하고 질질 끄는 거는 저는 그거는 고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매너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성님 혹시 남자가 옷 안에 어깨뽕 넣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깔창은 뭔가 익숙해서 거부감이 덜한데 어깨뽕은 잘 모르겠네요. 티나고 말고를 떠나서요. 그러니까 어깨뽕을 넣으면은 다 떠나서 리스크가 너무 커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이미 연애를 시작했거나 이미 결혼을 했거나 이런 경우에는 내 와이프나 여자친구한테 밝히고 어깨뽕을 넣어도 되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썸 타는 상황이다. 썸을 타거나 알아가는 단계에서 여자가 뭐 오빠 뭐야 하면서 웃으면서 여기를 탁 이렇게 쳤는데 움푹?
이러면은 바로 짜쳐가지고 그냥 그 관계가 쫑이 날 수가 있어가지고 <laughs> 되게 리스크가 커요. 그리고 그 약간 술 먹고 어깨뽕 같은 거 낀 상태에서 여자를 이태원 같은 데에서 꼬셔가지고 술 먹고 그날에 당일날에 어디 좋은 곳을 갔는데 술에 취해 있다 보니까 나도 내가 어깨뽕을 끼, 꼈다는 걸 깜빡해가지고 이렇게 막 벗어버리면은 그게 막 대구르르 굴러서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난처한 상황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laughs> 어깨뽕은 어느 정도 내가 정말 연애를 시작하고 나서 이 여자한테 이 정도를 밝혀도 이 여자는 나한테 정내미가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빠졌다 싶을 때 끼는 거를 추천하고, 그 전에는 조금 위험한 것 같습니다. 리섭님 뭐 좋은 게 만져도 티가 안 나요. 그냥 어깨 자체가 넓어 보입니다. 원단이 좋고 핏 자체가 좋게 나와서. 아유 그쵸. 그러려고 만든 겁니다. 백팔십팔에 어깨 넓은 편인데 리섭님 옷 입고 줄리엔강 됐습니다. 어제 이태원 클럽에서 몸 좋다고 난리 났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축하드립니다. 어깨가 이미 넓은데 이거까지 입는 거는 너무 반칙 아닌가요? <laughs> 요즘 보는 프로그램 딱히 없습니다. 요즘에 티비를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나는 솔로를 유일하게 챙겨봤었는데, 나는 솔로 보면은 이제 방송에서도 할 얘기가 많고 이래가지고 챙겨봤었는데 이번 기수는 항마력이 너무 딸려가지고 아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번 기수 그 옥수님이 최초로 이제 오 대일 데이트를 하셨잖아요. 근데 그분이 약간 그런 루머가 있더라고. 여자 픽업 아티스트 출신이라고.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연애가 배우는 게 아무 무쓸모인 게 아니라니까요, 사실. 그러니까 우리가 티비 화면으로만 딱 보면은 아니 저 정도 여우짓에 남자들이 저렇게 다 넘어간다고? 저렇게 배울 만큼 배우고 어떤 성공한 만큼 성공한 남자들이 이런 식으로 느끼잖아요. 그거는 우리가 전지적 그 관찰자 시점에서 볼 수가 있어가지고 보이는 거고, 웬만하면은 다 뻔한 거에 넘어가요. 남자든 여자든. 어쨌든 간에 그런 거를 알고 나니까 그 옥수님이 그 남자들 앞에서 그 옷매무새 고쳤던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얘기할 때 뭐 이런저런 추파 같은 거 날린 것들이 다 설명이 되더라고요. 아 저게 그 배워서 루틴으로 하는 거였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laughs> 그러니까 대부분이 뭐 그 옥수님 무슨 뭐 여우짓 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그 전 기수에서 여우짓 하던 여성분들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몰표 받은 여성분들 그런 걸 보면서 저런 거에 누가 당해 하는데 막상 자기 앞에서 그러면은 진짜 남자들 열의 아홉은 다 당한다니까 진짜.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들도 무슨 뭐 바람기 있는 남자들이 그런 거 싫어한다 말로는 자기가 다 그러지. 근데 실제로 자기가 이상형 같은 거 말할 때 저만 바라봐주는 남자요, 뭐 계산적이지 않은 남자요, 밀당하지 않는 남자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남자들한테 실제로 남자가 그렇게 하면은 아예 병신 호구 취급밖에 안 할 거면서 그렇게 말을 해놓고 막상 그렇게 하는 남자들한테는 매력을 못 느끼고 자기들이 싫어한다는 남자들한테 다 가버리죠. 리섭님 강의 듣고 찬우에서 차은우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시는데 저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제가 이제 뭐 후기 주작 의혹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뭐 추천을 하고 칭찬을 할래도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찬우가 차은우가 어떻게 됩니까? 형님 거 평균 임금 영상 보고 왔는데 리섭 형님은 능력이 같다면 여자보다는 남자 직원을 뽑으시나요? 네.
이거는 제가 솔직하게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저는 능력이 같아도 여자보다는 남자 직원을 뽑습니다. 왜냐면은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 이런 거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남자 직원한테는 내가 조금 화가 나면은 조금 이렇게 직언을 할 수가 있어요. 대놓고 막 뭐라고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여자 직원한테 남자 사장이 불러가지고 남자한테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하는 거는 보기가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스스로도 그게 그냥 리스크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솔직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른 대표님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또 이제 저는 무슨 제가 무슨 대기업 오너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중소기업 개인 사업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 직원들한테 솔직히 말해서 어떤 뭐 사무실에서 뭐 힘써야 되는 일 같은 것도 시킬 때가 있는데 여자들한테는 그런 거 못 시켜. 나 혼자 다 해야 돼요. <laughs> 만약에 내가 여초회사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면은 내가 어떤 힘써야 되는 일 같은 거 있을 때 나 혼자 다 해야 돼. 근데 기본적으로 군대 갔다 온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다니는 회사의 사장님이 김대리님 일 층에 무슨 뭐 택배 박스 같은 거 온 거 있는데 이것 좀 우리 층으로 옮겨주세요 하면 네 알겠습니다 하면서 바로 호다닥 뛰어가지고 막 가져오거든. 기분을 나빠하지도 않아. 내가 이 회사를 다니니까 이 정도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대부분 남자들은. 여자들은 아니야. 여자들도 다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 그냥 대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대부분 내가 회사에 왔으면 사무직으로 내가 온 순간 정말 앉아서 키보드만 치고 싶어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남자 직원 쓰려고 하죠. 한피 티 한번 구매하고 인생피 못 찾아서 색깔별로 다 구매했습니다. 바지랑 반팔도 만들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반팔이랑 바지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이 옷은 절대 사지 마세요. 아니 너만 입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냐고요? 아니 그것도 맞는데요. 이 옷 한 번 입으면 헬스장을 안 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열심히 운동하는 이유가 어깨 넓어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옷을 입으면 그냥 바로 어깨 깡패가 돼버립니다. 자, 똑같은 자세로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 알몸일 때고 이게 제가 집에서 입는 반팔을 입었을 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옷을 입으면 갑자기 어깨가 오 센티미터는 넓어졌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오버핏 티셔츠들이 갖고 있는 단점들이 있는데요. 얘는 다릅니다. 넥라인이 여유 있어서 머리는 작아 보이고 어깨는 넓어 보이고요. 보통은 프리 사이즈로 한 가지 사이즈만 있는데 얘는 키 백팔십을 기준으로 일 번 사이즈, 이 번 사이즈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각각의 키에 알맞게 최적의 비율로 만들어진 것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 원단으로 만들어져서 골격 찌찌도 젖꼭티 될 일이 없다. 기본적으로 제품의 퀄리티 자체가 너무 좋아서 건조기를 아무리 돌려도 옷걸이 걸어도 늘어나거나 쭈글쭈글해질 일이 없다. 저는 일 번 사이즈로 흰색 하나, 검은색 하나 이렇게 사는데요. 이번 설날에 고향 가서 친구들 만날 때 입고 가는데 저보고 어깨 더 넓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어깨는 좁고 대가리는 큰 우리 같은 평범한 한남들을 위해 만들어진 이 개쩌는 티셔츠는 바로 한남피플 제품입니다. 전 너무 마음에 들어서 두 장 더 샀습니다. 재고가 없어서 일주일 기다려야 된다네요. 여러분도 또 다 털리기 전에 빨리 사서 입으세요.